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기술이죠. 바로 CA 기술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곧 열릴 CA 기술 활성화 워크숍, 신선 농산물 수출 전략에 관한 건데요. 이 관련 자료를 저희가 입수했습니다. 그래서 이 워크숍에서 어떤 내용들이 다뤄질지 미리 좀 살펴보면서 한국 신선 농산물 수출의 미래, 이걸 가늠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CA, 그러니까 Controlled Atmosphere, 우리말로는 기체 조절 기술이라고 하죠. 이게 간단히 말하면 농산물이 담긴 공간 있잖아요. 거기 산소는 줄이고 뭐 이산화탄소 같은 다른 기체 농도를 조절해서요. 농산물 자체가 숨쉬는 걸 최대한 늦추는 거예요. 그래서 수확했을 때 그 신선함, 이걸 더 오래가게 하는 기술입니다. 과일이나 채소가 약간 겨울잠을 자게 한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좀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 바로 한국의 맛있는 딸기, 뭐 포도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신선 농산물을 해외까지 싱싱하게, 아주 싱싱하게 갈 수 있는 핵심 열쇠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이 중요한 워크숍은 한국 콜드체인 협회, 그리고 세중그룹 신선물류팀, 또 국립원예특작과학원, 이렇게 세 기관이 공동으로 주최합니다. 여기서 산학연 협력이라는 말이 딱 나오는데요. 바로 산업계, 그러니까 세중그룹 같은 곳하고 학계 및 연구계, 국립원예특작과학원 같은 곳, 그리고 관련 산업협회, 한국콜드체인 협회죠. 이들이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함께 머리를 맞댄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각자의 전문성, 또 자원, 이걸 모아서 시너지를 내겠다. 이런 강력한 의지가 좀 엿보이는 부분이죠. 저희는 오늘 이 워크숍에서 논의될 핵심 내용들, 이걸 미리 좀 분석해서요. 당신께서 이 분야의 흐름이나 중요성 파악하시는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워크숍은 다가오는 25일이고요. 세중그룹 CXBL 바이오센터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한 50여 명 정도 전문가들이 모일 거라고 해요. 사회는 세중그룹의 김건영 팀장님이 보고 국립원예특작과학원의 김명수 원장님, 그리고 세중그룹의 한명수 박사님이 각각 개회사와 환영사를 한다고 하는데요. 아마 시작부터 CA 기술이 왜 우리 농산물 수출 확대에 꼭 필요한지 이 점에 대한 강한 메시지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됩니다.
맞습니다. 특히 이렇게 산학연이 공동으로 주최한다는 점, 그 자체가 상당히 의미가 깊다고 봐야죠. 이게 단순히 뭐 기술 세미나, 이걸 넘어서서요. CA 기술 확산화, 그리고 이걸 통한 수출 증대. 이게 어떤 개별 기업이나 연구소의 과제가 아니고 국가적인 차원에서 중요한 의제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각 주체가 가진 강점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연구계는 기술력이 있을 거고, 산업계는 시장 경험이나 물류 인프라가 있을 거고, 협회는 또 네트워크나 표준화 노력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잘 결합될 때 정말 실질적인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겁니다. 개회서나 환영사에서부터 이런 협력의 중요성, 목표 이런 게 강조될 걸로 보입니다.
그야말로 뭐랄까 드림팀이 모이는 그런 느낌인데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어떤 이야기들이 오고 갈지 세션별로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 세션에서는 정부 정책하고 실제 현장 적용 사례 이런 게 발표된다고 합니다. 서울대학교 이은진 교수님이 좌장을 맡으시네요. 먼저 AT, 그러니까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죠. 신선수출지원부의 권순영 부장님이 신선농산물 국가수출 정책 방향 이걸 발표한다고 합니다. 정부 정책 발표 물론 중요하죠. 근데 가끔 보면 뭐 구체적인 지원 약속 같은 건 좀 없고 방향성만 제시하는 약간 선언적인 발표에 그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이번 발표에서는 어떤 점을 좀 주목해야 할까요?
아, 그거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정책 발표가 정말 실질적인 변화로 이어지려면 구체성이 담보되어야 하거든요. 특히 CA 기술처럼 처음에 뭐 시설 투자라든지 운영 시스템 구축에 비용이 좀 들잖아요. 이런 경우에 정부의 지원 의지가 얼마나 구체적인지 이게 기술 확산 속도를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뭐 CA 설비 도입할 때 저금리로 융자를 지원한다거나 기술 컨설팅 프로그램을 운영한다거나 아니면 수출 물류비 지원을 확대한다거나 혹은 뭐 R&D 투자에 대한 세제 혜택 같은 거. 이런 실질적인 당근이 제시될지 이걸 지켜봐야 하는 거죠. 권순영 부장님 발표에서 이런 구체적인 지원 계획이나 어떤 로드맵 이런 게 언급이 된다면 이건 정부가 CA 기술 활성화에 그냥 관심만 보이는 게 아니라 아, 진짜 드라이브를 걸겠다 이런 신호로 해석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군요. 구체적인 지원책이 나올지 정말 귀 기울여 들어봐야겠네요. 이어서 주식회사 경기수출의 유영곤 과장님이 CA 기술 활용 농산물 수출 사례를 발표합니다. 실제 현장에서 CA 기술 써보니까 어떻더라 이런 생생한 경험담이 나올 것 같은데요. 이런 성공 사례 발표 분명히 고무적이긴 한데 혹시 이게 뭐 특정 품목이나 특정 수출 환경 여기서만 통했던 반쪽짜리 성공은 아닐까 뭐 이런 우려도 살짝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것도 충분히 타당한 관점입니다. 그래서 유형권 과장님 발표에서는요, 어떤 품목을 어느 나라로 수출할 때 이 CA 기술을 어떻게 적용했고 그 결과 어떤 데이터로 성공을 입증했는지 이걸 좀 자세히 살펴봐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냥 단순히 수출량이 늘었습니다. 이게 아니고요. CA 적용 전후로 폐기율이 몇 퍼센트 줄었고 유통기한은 며칠이나 연장되었으며 그 결과 바이어한테 키로당당 얼마를 더 받았다. 뭐 이런 식의 구체적인 데이터가 제시된다면 신뢰도가 훨씬 높아지겠죠. 또 성공 과정에서 겪었던 어려움이라든지 뭐 시행착오 같은 게 있었다면 그런 얘기도 같이 해주면 오히려 다른 업체들한테는 더 현실적인 참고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거죠. 데이터에 기반한 객관적인 성과. 이걸 통해서 CA 기술의 실효성을 일단 입증하고 다른 수출업체들이 아, 우리도 할 수 있겠다. 이런 확신을 갖게 하는 것. 그게 중요합니다.
성공의 이면까지 좀 솔직하게 공유가 된다면 더 값진 발표가 되겠네요. 자, 그럼 정책과 실제 사례를 살펴봤으니까 이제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하는 기술 그 자체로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죠.
두 번째 세션은 기술적인 측면에 좀 더 집중합니다. 국립원예특작과학원 임종국 과장님이 좌장을 맡아서 기술 발전과 인프라 구축에 대해 논의할 예정입니다. 먼저 국립원예특작과학원의 이지연 연구관님이 CA 기술 연구와 발전 방향을 발표합니다. CA 기술도 계속 진화하고 있다, 뭐 이런 의미일 텐데요. 현재 연구는 어떤 방향으로 진행되고 있고 앞으로 어떤 기술 발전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CA 기술의 next level은 뭘지 이게 궁금합니다.
네, 흥미로운 질문이신데요. CA 기술 연구는 크게 보면 한 몇 가지 방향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첫째는 정밀성 향상이에요. 그냥 단순히 산소, 이산화탄소 농도만 조절하는 걸 넘어서서요. 품목별로 또 품종별로 최적의 기체 환경 조건, 이걸 더 세밀하게 찾아내는 거죠. 그리고 에틸렌 가스 같은 노화 촉진 물질, 이런 걸 효과적으로 제어하는 연구도 활발하고요. 둘째는 효율성 개선입니다. 에너지를 좀 덜 쓰면서도 최적의 환경을 유지하는 장비 개발. 그러니까 저비용 고효율 CA 시스템 구축, 이게 중요한 과제죠. 셋째는 지능화입니다. 센서 기술하고 IoT, 사물 인터넷 있잖아요. 이걸 접목해서 컨테이너 내부 환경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또 외부 환경 변화에 따라서 능동적으로 기체 조성을 조절하는 스마트 CA 시스템 개발, 이것도 중요한 연구 방향입니다. 아마 이지연 연구관님 발표에서는 이런 최신 연구 동향하고 또 앞으로 어떤 품목에 특화된 CA 기술 개발이 유망한지 이런 전망이 제시되지 않을까 기대됩니다.
오, 스마트 CA라니 기술 발전이 정말 빠르네요. 다음 발표는 개인적으로도 가장 기대되는 내용인데요. 세종에 온 CXL 바이오센터의 송학규 사장님이 모바일 CA 인프라 구축 및 수출 확대 전략 이걸 발표합니다. 이동형 CA 컨테이너라니 이건 뭐랄까 마치 농산물을 위한 움직이는 특급 호텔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이게 실제로 상용화되면 정말 큰 변화가 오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동형 CA는 그야말로 game changer가 될 잠재력을 가진 기술입니다. 기존에는 뭐 항구나 내륙 거점 같은 데 대규모 CA 저장 시설을 짓고 농산물을 거기까지 옮겨와서 처리해야 했다면요. 이동형 CA는 CA 기능이 탑재된 컨테이너 자체가 움직이는 저장고 역할을 하는 겁니다. 가장 큰 장점은 생산지에서부터 최종 소비지 근처까지 전 유통 과정에서 끊김없이 최적의 신선도 관리가 가능하다는 점이죠. End-to-end cold chain, 이걸 넘어서 end-to-end CA chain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와, 정말 획기적인데요. 근데 이런 이동형 컨테이너 혹시 뭐 단점은 없을까요?
예를 들어서 컨테이너 자체 가격이 너무 비싸다거나 일반 컨테이너보다 관리하기가 좀 까다롭다거나 아니면 운송 중에 고장이라도 나면 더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정확히 보셨습니다. 이동형 CA 컨테이너는 일반 냉장 컨테이너보다 구조도 복잡하고 가격도 좀 더 높을 수 있습니다. 또 정밀한 기체 조절 장비가 내장되어 있으니까 유지 보수나 관리에 더 신경을 써야 하고요. 말씀하신 대로 운송 중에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겼을 때 대처 방안, 이것도 마련되어야 합니다. 아마 송학규 사장님 발표에서는 이런 기술적인 또 운영적인 과제들을 어떻게 해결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비즈니스 모델을 통해서 이 이동형 CA 인프라를 확산시킬 것인지, 이런 구체적인 전략이 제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런 현실적인 문제들을 잘 극복할 수만 있다면 이동형 CA는 특히 소량 다품종 수출이나 신규 시장 개척에 아주 유연하고 효과적인 솔루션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잠재력은 분명히 막대하다고 봅니다.
그렇군요. 장점과 함께 또 극복해야 할 과제도 같이 들어봐야겠네요. 발표 내용들이 정말 알찬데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기술과 전략이 발표된다고 해도 이걸 현실에 적용하려면 넘어야 할 산들이 많을 겁니다. 발표 이후에는 자유 토론 시간이 마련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집중적으로 다뤄질 예상 주제들이 언급됐습니다. 역시나 현실적인 문제들이에요. CA 기술 도입에 드는 그 만만치 않은 초기 투자 비용, 그리고 품목별로 다른 최적 조건을 어떻게 표준화할 것인가 하는 문제, 또 예측 불가능한 국제 물류 환경 변화, 여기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하는 점들이죠.
네, 바로 그 세 가지가 CA 기술 확산을 가로막는 대표적인 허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째, 초기 투자 비용 부담. 이거는 특히 자금력이 좀 부족한 중소 수출업체나 농가에게는 큰 장벽이거든요. 그래서 정부의 금융 지원이나 뭐 리스 프로그램 혹은 공동으로 이용 가능한 CA 시설 구축 같은 대안들이 논의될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 표준 운영 가이드라인의 부재. 이건 기술 도입의 성공률을 떨어뜨리고 품질 관리에 어려움을 야기합니다. 품목별 최적 온도, 습도, 기체 조성 비율, 예냉 처리 방법 같은 것들을 과학적인 데이터에 기반해서 명확하게 제시하는 표준 매뉴얼 개발과 보급, 이게 시급합니다. 이게 있어야 현장에서 믿고 기술을 적용할 수 있겠죠?
네, 초기 비용과 표준화 문제 정말 중요하네요. 마지막으로 언급된 그 국제 물류 환경의 불확실성, 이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최근 몇 년간 물류 대란 겪으면서 이 문제가 더 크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아무리 CA 기술로 신선도를 잘 유지한다고 해도 운송 자체가 막 몇 주씩 지연되거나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기면 소용이 없으니까요. 이 문제는 근데 개별 기업의 노력만으로는 한계가 좀 있습니다. 안정적인 선박 공간 확보를 위한 정부 차원의 지원이 필요하고요. 물류 위기가 발생했을 때 공동으로 대응하는 체계를 구축한다거나 해상 운송 외에 뭐 항공 운송 같은 대체 경로를 확보하려는 노력, 그리고 물류 상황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예측하는 시스템 도입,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결국 기술 개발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이 기술이 안정적으로 구현될 수 있는 생태계를 조성하는 것, 바로 이겁니다. 토론 세션에서는 아마 이런 과제들에 대한 심도 깊은 논의와 함께 구체적인 해결 방안들이 모색되지 않을까 기대됩니다.
기술 자체뿐만 아니라 기술을 둘러싼 환경 조성이 핵심이군요. 자, 그럼 이 워크숍을 통해 주최 측이 궁극적으로 기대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공식적으로는 CA 기술 활성화를 위한 구체적인 실행 전략을 마련하고 이걸 통해서 국내 신선 농산물의 해외 시장 경쟁력을 한층 강화하는 것, 이걸 목표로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모든 논의가 결국 어디를 향하고 있다고 보시나요?
핵심은 기술과 협력, 이걸 통해서 한국 농산물 수출에 새로운 판로를 여는 것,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국의 신선 농산물 품질 정말 우수하잖아요. 근데 유통기한이라는 제약 때문에 갈 수 있는 시장이 좀 제한적이었거든요. CA 기술은 이 제약을 극복하고 더 멀리, 더 넓은 시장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는 일종의 날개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번 워크숍처럼 정부, 그러니까 AT 같은 곳이 정책적 지원을 약속하고 연구계, 국립원예특작과학원 같은 곳이 끊임없이 기술을 개발하고 또 산업계, 세중그룹이나 경기수출 같은 곳이 현장에서 부딪히면서 인프라를 구축하고 노하우를 쌓아가는 이 산학연 협력 모델, 이게 그 날개를 움직이는 동력이 되는 겁니다. 결국에는 한국 농산물의 가치를 세계 시장에서 제대로 인정받고 또 농가소득 증대와 국가 경제 발전에도 기여하겠다, 이런 강력한 의지의 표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워크숍이 그 의지를 구체적인 실행 계획으로 옮기는 아주 중요한 발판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네, 오늘 저희는 곧 열릴 CA 기술 활성화 워크숍에서 다뤄질 주요 내용들을 미리 좀 살펴보면서요. 신선 농산물 수출 경쟁력 강화라는 목표를 향한 다양한 노력들을 짚어보았습니다. 정부의 정책적 의지부터 실제 성공 사례의 중요성, 또 이동형 CA와 같은 혁신적인 기술 동향, 그리고 앞으로 풀어야 할 현실적인 과제들까지 CA 기술을 둘러싼 다각적인 논의가 펼쳐질 그 현장을 미리 엿본 기분이 드네요.
네, 맞습니다. 이 워크숍은 단순히 CA라는 어떤 특정 기술에 대한 논의를 넘어서는 것 같아요. 한국 농업이 어떻게 이런 첨단 기술과 전략적인 협력을 통해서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 우위를 확보하고 또 새로운 기회를 창출할 수 있을지에 대한 중요한 질문들을 던지고 있습니다. 기술과 협력을 통해서 기존의 한계를 넘어서려는 노력, 이게 참 인상 깊죠. 자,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당신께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네요. 만약 당신이라면 이 CA 기술을 어떤 농산물에 가장 먼저 적용해서 부가가치를 극대화해보고 싶으신가요? 예를 들면 뭐 쉽게 불러서 장거리 수출이 어려웠던 특정 품종의 딸기나 복숭아 이런 걸 수도 있고요. 혹은 기능성 성분이 풍부한 버섯이나 채소일 수도 있겠죠.
또는 이 기술을 활용한다면 아직 우리가 제대로 공략하지 못했던 어떤 새로운 해외 시장, 가령 뭐 중동이나 유럽 시장의 식탁에 우리 농산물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보인다고 생각하시나요? 한번 자유롭게 상상해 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중요한 기술 동향과 수출 전략에 대한 논의를 탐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당신의 지적 호기심을 채워드릴 흥미로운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